안녕하세요. 중고차 비대면 플랫폼 배달의 딜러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기아의 그랜드 카니발입니다. 이 차량 2012년식 약 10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인데요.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부터 확인하시겠습니다.
Chasing leading us, and love is all we'll ever trust. Yeah, no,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성능 기록부 보셨는데요. 이 차량 외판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럼 저와 함께 하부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뒷바퀴 타이어 상태 보겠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8mm 신품급 기준으로 이 차량 6mm 나오네요. 75% 정도의 타이어 트레드 확보하고 있습니다. 정면에서 보셨을 때 좌우측 편마모 없고요. 앞바퀴도 타이어 트레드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바퀴 타이어 트레드는 4.7mm 나오네요. 60%의 타이어 트레드 확보하고 있습니다. 정면에서 보셨을 때 좌우측 편마모 없고요. 반대편도 좌우측 편마모 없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바퀴 안쪽으로 보시면 등속 조인트 찢어진 부분 없고요. 볼 조인트도 유격 이탈 없는 모습 확인됩니다. 반대편도 역시 말끔한 컨디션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엔진 미션 쪽 보실 건데요. 이 차량 엔진 오일 팬에 성능 기록부상에 미세누유 찍혀 있었는데요. 보시면 가장자리 쪽으로 미세하게 젖어 있는 부분 보입니다. 미세한 수준이라는 것 보시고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미션 쪽은 누유흔적 없이 깨끗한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안쪽으로 바디 프레임 보시면 부식 없이 말끔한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깊숙하게 머플러도 터진 부분 없이 말끔하고요. 뒷바퀴 쪽도 코일 스프링까지 말끔한 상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 차량 하부 상태 엔진오일 팬 쪽 미세누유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다른 부분도 양호한 컨디션 확인하셨습니다. 이어서 엔진룸 보겠습니다. 엔진룸 보시면 전반적으로 양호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오일 체크기 통해서 엔진오일 상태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 현재 1.1% 나오고 있는데요. 이 차량 엔진오일은 한번 다시 점검 받으시고 교체하시길 권장드리겠습니다. 왼편으로 보시면 스티어링 오일 적정량 채워져 있는 모습 확인되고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냉각수 보이는데요. 냉각수는 육안으로 봤을 때 적정량 채워져 있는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브레이크 오일 보시면 브레이크 오일 뚜껑 열어서 보셨을 때 깨끗하게 적정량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되고 있는데요. 이 차량 엔진룸 양호한 컨디션 확인하셨고요. 엔진 오일만 한 번 더 점검 받으시길 권장드리겠습니다. 저희 배달의 딜러에서는 전문가용 스캐너를 통해 엔진과 미션 상태 점검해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엔진 쪽 고장 코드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시면 고장코드 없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실시간 데이터를 통해서 엔진 부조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그래프 보시면 일자로 쭉 나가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수치 플러스 마이너스 55차 범위 이내에 있는 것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 차량 엔진 부조 없는 차량입니다. 다음은 미션 쪽도 고장코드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미션 쪽도 고장코드 없는 것 확인하셨습니다. 이 차량 스캐너로 봤을 때 엔진 미션 정상인 차량입니다. 이어서 실내 상태 보겠습니다. 먼저 계기판 보시면 실주행거리 109,671km 보실 수 있겠고요. 다른 경고등 들어오지 않은 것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옵션 보시면요, 정면에 ECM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요. 바로 앞쪽으로 블랙박스 2채널로 들어가 있는 것 확인되고 있습니다. 디스플레이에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깨끗하게 잘 나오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오토 에어컨 듀얼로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겠고요. 열선 시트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핸들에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장착되어 있고요. 핸들 왼편에 핸들 열선 들어가 있는 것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동 시트 1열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메모리 시트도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천장 보시면 선루프 장착되어 있는데요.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루프도 굉장히 부드럽게 잘 작동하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이 차량 auto sliding door 장착되어 있습니다. auto sliding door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슬라이딩 도어도 굉장히 부드럽게 잘 작동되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실내 상태 보셨을 때 전반적으로 굉장히 말끔합니다. 앞쪽 대시보드 보시면 커버 씌워져 있는데요. 커버 위쪽도 깔끔하고요. 커버 아래쪽 보시면 커버 아래쪽도 손상 없이 오염 없이 말끔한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다만 디스플레이 위쪽 부분 약간의 상처 있다는 부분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디스플레이 자체는 깨끗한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센터 fascia 버튼들도 지워진 버튼 없이 말끔한 모습 확인되고 있고요. 기어봉도 깨끗하고 핸들도 커버 씌워져 있는데요. 굉장히 준수한 컨디션 자랑하고 있습니다. 시트 보셨을 때 크게 찢어지거나 손상된 부분 보이지 않고 있는데요. 뒷좌석과 보다 자세한 실내 모습은 하차한 뒤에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Hold me close till I get up. Time is barely on our side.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The storms we chase are leading us, and love is all we'll ever trust. Yeah, no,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and on we'll go.
이어서 차량 외관 보겠습니다. 먼저 정면에 보닛부터 보시면 눈에 띄는 큰 흠집은 없지만 곳곳에 리터치 들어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헤드라이트 깨진 부분 없습니다. 범퍼 쪽은 보시면 옆쪽에 약간의 쓸린 자국 있다는 것, 라이트 옆쪽으로도 약간의 스크래치 있다는 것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정면에 그릴 부분은 파손 없이 말끔하고요. 반대편 헤드라이트와 범퍼 쪽 말끔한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휠 상태 보시면 휠 컨디션 매우 준수한 컨디션 확인되고 있고요. 프론트 휀더 보셨을 때 약간의 상처 있습니다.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른 부분들은 매끈한 모습 확인되고 있고요. 사이드미러 보셨을 때 램프 보시면 아주 미세한 상처 있네요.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큰 파손은 아니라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도어 쪽 문콕 자국이나 눈에 띄는 큰 흠집 없고요. 사이드 스텝 보시면 파손은 없지만 생활 스크래치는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리어 휀더도 큰 상처 없이 깨끗하고요. 다만 아래쪽 보시면 약간의 스크래치 있습니다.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뒤쪽 테일 램프 깨진 부분 없고요. 범퍼와 트렁크 쪽도 전반적으로 말끔한 상태, 반대편 리어 테일 램프까지도 보실 수 있겠습니다. 리어 휀더부터 도어 쪽 마찬가지로 문콕 자국이나 눈에 띄는 큰 흠집 없이 준수한 상태 도어 쪽 쭉 보실 수 있겠고요. 사이드 스텝도 파손 없이 말끔한 모습, 그리고 사이드 미러도 램프 깨진 부분 없이 깨끗한 모습, 프론트 휀더까지도 준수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아의 그랜드 카니발 쭉 살펴보셨습니다. 이 차량 전반적으로 양호한 컨디션 보실 수 있었는데요. 가격도 합리적으로 나왔으니까요. 관심 있는 고객분들께서는 아래 보이는 실차주 번호로 연락하셔서 좋은 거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리뷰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Turn us to thousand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